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 수학 사단원 평면도형의 이동, 평면도형을 뒤집어 볼까요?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밀기를 해봤어요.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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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위, 아래 이렇게 밀기를 해봤고요. 오늘은 뒤집기입니다. 뒤집기. 뒤집으면 어떻게 되죠? 착, 착 이렇게 되죠. 선생님 반지가 보이네. 반지 보니까 이렇게 있던 녀석이 밀면 이렇게 가지만 뒤집으면 이렇게 손등이 손바닥이 되죠. 이렇게 변화가 있는 게 뒤집기입니다. 요 이동 방법을 통해서 도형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여러분들 뒤에 보면 준비물 일이 있어요. 어제 쓰고, 아, 아까 전에 쓰고 남은 거를 잘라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요런 모양이 있죠. 요런 모양. 요 모양을 포개 볼게요. 딱 포개서 오른쪽으로 뒤집는 거예요. 요 오른쪽을 기준으로 해서 뒤집으면 착 뒤집었어요. 됐죠? 그럼 같은 모양은 어, 요 녀석이죠. 이렇게 투명, 이렇게 투명 종이가 있으면 이렇게 하기가 참 편해요. 그쵸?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 연습을 통해서 나중에 머릿속에서 뒤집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거는 뭐 차차 하다 보면 될 거예요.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어, 도형을 주어진 방향으로 뒤집었어요. 삼각형을 아래쪽으로 뒤집으라고 되어 있네요. 뒤집어 보겠습니다. 삼각형 포갠 다음에 뒤집어요. 척 뒤집으면 음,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녀석을 여기다 밑에다 그리면 돼요. 어제 선생님이 말했듯이 요 그리기 어려운 친구들은 삼각형을 작게 잘라 가지고 여기 콩콩콩 찍어도 되고요. 어, 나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는 친구들은 옆에 놔두고 이 삼각형 모양대로 찍어보면 되겠습니다. 더 잘하는 친구들은 요거 없이 위에 있는 것만 이걸 머릿속으로 뒤집어서 해보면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점을 찍고요. 다음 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을 완성을 했습니다. 완성하고요. 보면 다시 보면 이 삼각형을 아래쪽으로 쇽 뒤집으면 이 모양이 되죠. 어, 잘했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어, 직각이 있네요. 직각삼각형. 직각이 있는 삼각형을 위쪽으로 뒤집는 거예요. 뒤집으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지금 밑으로 뾰족하지. 왼쪽이랑 밑으로 뾰족한 것을 뒤집으면 이렇게 위쪽으로 왼쪽이랑 위가 뾰족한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그려봅시다. 점을 콩, 콩, 콩. 선생님은 어, 이걸 많이 해와서 점을 바로 찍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천천히 옆에 거 보면서 해도 됩니다. 처음이, 처음에부터 다 잘할 수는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삼각형 그리면 이 녀석을 위쪽을 기준으로 해서 뒤집으면 짝 포개지죠. 그러면 짝짝짝 잘했다는 뜻입니다. 다음 삼 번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도형을 비치 비치네. 가운데 도형을 왼쪽으로 뒤집었을 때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 어, 이것도 준비물 잘라서요. 왼쪽으로 한번 뒤집어 볼게요. 왼쪽으로 뒤집으면 어, 요런 모양이 되죠. 원래 모양은 왼쪽이 길었는데 이쪽으로 뒤집으니까 오른쪽이 길고 왼쪽이 짧게 나오죠. 위아래는 이렇게, 위는 뭐 평평했으니까 수평했으니까 그대로고요. 아래쪽은 왼쪽 위로 올라가게, 원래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데 왼쪽 위로 올라가게 됐네요. 요거를 요거를 그러면 그려보겠습니다. 점을 꼭 찍고요. 점을 이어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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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확인. 왼쪽으로 왼쪽으로 뒤집어라. 뒤집었다. 포개졌다. 잘 그렸다. 이 말이죠. 다음 오른쪽으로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 녀석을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 어떤 모양이 될까요? 예상 한번 해볼까요? 예상. 짧은 편이 어디로 갈까요? 지금 오른쪽이 짧지. 그래, 뒤집으면 왼쪽으로 가겠죠. 해볼게요. 착. 이렇게 되네. 어. 짧은, 오른쪽이 짧았는데 왼쪽이 짧고, 이렇게, 이렇게. 이걸 탁 접으면 두 개 겹쳐지잖아. 누구, 여러분들 막 옛날에 미술 시간에 색종이 접어가지고 무슨 모양 만드는 다음에 착 펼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이쪽이랑 이쪽이랑 대칭이 되지요. 이렇게 펼치면, 음, 선생님 손이, 손이 이렇게 딱 된 거를 착착착 오려가지고 착 펼치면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포개지지. 겹 덮었을 때. 근데 이거 조금 더 벌렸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요렇게 두 개가 짧은 새끼손가락이 가까이 오죠. 마찬가지예요. 여기 짧은 녀석들이 가까이 오고요. 긴 녀석들이 밖으로 가는, 그렇게 됩니다. 선생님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면 아이고, 조금 선이 막 그렇게 됐는데, 자 봅시다. 그럼 이렇게 됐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형을 오른쪽으로 뒤집었어요. 그러면 탁 겹쳐지네요. 짝짝짝이죠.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눈치 빠른 친구들을 벌써 알아챘을 텐데, 요 두 개 그린 거 한번 봅시다. 왼쪽으로 뒤집은 거 오른쪽으로 뒤집은 거 모양이 어때요?
같지요. 같아요. 그럼 봐봐. 손바닥을 일로 왼쪽으로 뒤집은 녀석이랑 손바닥을, 아, 이 못 뒤집겠네. 어, <laughs> 요거 있네요. 잠깐만요. 이런 거를, 아, 이것도 안 되겠네. <laughs> 다시, 다시 이걸로 돌아와서 첫 번째 일 번에 썼던 걸로 해볼게요. 이 녀석을 왼쪽으로 뒤집은 모양, 이 녀석을 오른쪽으로 뒤집은 모양. 어때요? 똑같죠? 네, 어느 쪽으로 뒤집대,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뒤집은 거랑 오른쪽으로 뒤집은 거랑 모양이 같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사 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말한 거 중요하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다음 사 번. 오른쪽 도형을, 아, 도형을 오른쪽으로 뒤집고 왼, 위쪽으로 뒤집었을 때의 도형. 이것도 준비물이 있어요. 준비물 올려가지고 폭에다가, 어, 똑같네. 맞는 도형이네. 오른쪽으로 뒤집었어요. 착. 뒤집으니까 요, 요런 모양이 나오죠. 어, 요 녀석을 뒤, 오른쪽으로 뒤집은 거를 위쪽으로 뒤집었을 때의 모양. 네. 그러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의 모양. 점을 찍고요. 이어보겠습니다. 요런 사각형이 나오겠죠. 음. 다음 이 녀석을 위쪽으로 뒤집었을 때 모양. 여기 그려볼게요. 사각형 꼭지점을 잇고 잇고 이어서 이어서. 네, 이거를 원래 이 사각형을 오른쪽으로 뒤집어서 위쪽으로 뒤집었어요. 또 놀라운 일이 생겼죠. 여기서 여기 한번 볼까? 모양이 어때요? 같지요. 뒤집은 걸 오른쪽으로 뒤집고 위로 뒤집으면 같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녀석을 왼쪽으로 뒤집어서 위로 뒤집으면 똑같을까? 왼쪽으로 뒤집었어요. 위로 뒤집었어요. 똑같네. 그러면 오른쪽으로 뒤집어서 밑으로 뒤집으면 똑같을까? 이런 궁금증이 여러분 생기, 생기나요? 선생님 생기는데 똑같네요. 어, 희한하네. 뭐 이런 것도 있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어요. 다음 오 번. 뒤집기에 대해서 옳게 말한 사람을 찾아서 동그라미 하세요. 육, 육. 이 전자시계 같은 데 나오는 수-, 거죠. 육을 위쪽으로 뒤집으면 구가 돼요. 구가 될까요? 뒤집어 봐라. 머릿속으로 뒤집으면 구가 됩니까? 얼추 비슷하게 되는 것 같지? 그래서 준비물이 있죠. 위쪽으로 뒤집어 봅시다. 착. 구입니까?
아니죠. 구는 아니죠. 어, 선이 이쪽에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요 누구 도영이가 이름 뭐지? 슬기인가? 수일인가? 하여간 아, 요 친구, 요 친구가 말한 거는 뒤집으니까 아니에요. 그러면 구를 만들려면 어째야 되겠나? 밑으로 뒤집으라고? 아닌데. 위로 뒤집으라고? 아닌데. 오른쪽? 아닌데. 두 번 뒤집어야 되겠죠. 오른, 위로 뒤집고 오른쪽으로 뒤집고 딩동댕. 위로 뒤집고 왼쪽으로 뒤집고 오른쪽 왼쪽은 똑같잖아. 딩동댕. 위로 뒤집고 아 밑으로 뒤집고 왼쪽, 밑으로 오른쪽. 이렇게 하면 두 번 뒤집으면 구를 만들 수 있겠네. 다음 이를 봅시다. 이. 도영이가 한 말이 왼쪽으로 뒤집으면 오가 돼. 될까요? 뒤집을까? 착. 맞네. 오네. 도영이 정답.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될까? 착. 오른쪽도 되네. 밑으로는 착. 오. 위로는 촉. 우. 다 되네요. 요 이는 어디로 뒤집든 오가 다 되네. 도영이 좀 쉬운 걸 잡았네요. 다음 봅시다. 육 번 마지막 문제. 글자 문이 곰이 되는 거. 문이 곰이 된답니다. 문이 곰이 된대요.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문을 왼쪽으로 뒤집고, 이거 여러분들이 직접 해봐도 돼요. 곰, 곰을 만들려면 착 뒤집었다. 착. 어이, 됐네. 됐어. 잡아. 문이 한 번 뒤집고 두 번 뒤집었는데 곰이 됐어요. 곰이. 아, 잘 안 보이나? 다시 문이 착, 착 뒤집으니까 곰이 됐죠. 그러면 여기 문제에서 한번 봅시다. 문을 왼쪽으로 뒤집고, 문을 왼쪽으로 뒤집고, 문을 뒤집어 볼게요. 문을 뒤집었어요. 왼쪽으로 뒤집은 다음 어느 쪽으로 뒤집을까요? 위, 오, 정답. 아래, 정답. 두 개 다 되네. 위 또는 아래로 뒤집으면 곰이 돼요. 문을 뒤집으면 곰이 돼요. 신기한 일이지요. 네, 마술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